아이고, 물 들어왔다. 누구세요?
들어와. 들어와. 우리는 각자의 평행우주에서 온 지형이들이야. 넌 이지영이지?
어떻게 알았어요?
너 이지영 맞지?
어떻게 알았어요?
나 삼지영이야.
나는 다른 우주에서 온 사지영이야.
헐. 잠깐만. 삼지영 사지영이면
난 오지영이야.
나는 육지영이야.
목소리 좀 크게 해줄래?
네.
잠깐, 그럼 잠깐.
넌 뭐야?
삼지영 사지영. 그러면 끝에는
나는 육지영이야.
끝에는 그러면은 그 뭐예요 그럼? 일지영 어디 갔어요? 일지영.
당연히 일지영이겠지.
야.
일지영, 이지영, 삼지영, 사지영, 오지영, 육지영.
이 사람은 바다에는 못 가.
왜?
우리 쪽 우주 스타일이야.
나 재밌었는데.
육지영이라서.
저쪽 우주랑 잘 어울리네.
아, 잠깐만. 그러니까 아까 뭐라고 했죠? 뭔지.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의 평행 우주에서 지형이야.
각자의 평행 우주에서
삼지영, 사지영, 오지영, 육지영, 일지영, 이지영이야.
오지영.
나만 목소리가 제일 크게 나오는구나.
우리 마이크가 없어.
나도 같이.
아니야, 우린 다 상관없는데. 뭐지, 뭐야?
너는 뭐 하는 지영이야? 너는 뭐 하는 지영이야?
너네 우주에서 넌 뭐하니? 어린이 청소하는 거지?
각자 또 뭐 하는 각자 별에서
아, 우리는 각자 우주에서 다 대성공을 거둔 사람들이야.
그래서 널 찾아온 거야.
그러면은 아니, 뭐 반말을 해. 뭐 하세요?
우리 다 지영이니까.
삼지영은 그쪽 별에서 뭐 하는 사람이야?
나는 이제 다시는 안 할 건데 요정이야.
요정?
어.
아, 그래가지고
그만
요정도 직업이. 그러면 삼지영은 뭐예요? 그쪽 별에서.
난 사지영이야. 사지영이고 나는 우리 세계에서 쿠팡맨으로 시작해서 배달 물류업의 혁명을 이뤄내서 쿠팡을 고팡으로 이름을 바꾸고 고마존, 고이버 다 이런 거 다 먹어가지고 엄청난 부자가 됐어.
지영에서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네.
모르는 얘기 하지 마.
우리 근데 연기 톤 왜 이래?
모르겠어. 뭔가 우주라고 하니까 딱딱해진 것 같아.
그럼 잠깐 오지영 뭐 하는 사람이야?
너 대체 뭐야, 근데 진짜?
난 딱 봐도 알지 않아?
모르겠어서 물어봐.
날라리.
랩으로 성공한 힙합 가수. 왜 그래?
래퍼구나.
래퍼지. 딱 봐도 래퍼잖아.
그러네.
진짜 래퍼라고?
래퍼야.
아니, 래퍼는 괜찮은데 랩으로 성공을 했다고 래퍼를?
어, 랩으로 성공한 힙합 가수. 자, 이 텐션이 안 올라. 이따가 할게. 넌 어디서 뭐 하는 지영이니?
나는 면도가 전문인 헤어 디자이너야. 응.
지영이가 잘 알아듣게 얘기해줘봐.
면도가 전문인 헤어 디자이너라고?
면도가 전문인 헤어 디자이너인데 목소리가 좀 작아.
목소리가 작으면 크게 내면 돼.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이 친구는 뭐 누구야?
얜 뭔지.
왜 먼지?
응.
아, 같이 사는 친구구나.
알았어요. 응.
그치? 탐나네.
일지영 씨는 그럼 뭐 하시는 분이세요? 그쪽 별에서?
저는 우리 우주에서 98년생 범띠로 성공을 해서
아니 그 직업이 뭐냐고 직업이.
직업이 98년생 범띠예요.
아, 그쪽 별에서는 98년생 범띠가 직업이라고?
왜냐면 우리 우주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97년생이거든.
얘가 짱이야.
아,
젊음과 패기로 성공을 했어.
그렇지.
그럼 말 놔도 되겠네?
그렇지.
말을 편하게 해도 되는 거죠?
우주에 다 지영인데.
그렇지.
그럼 다 98년 범띠한테 반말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난 아까부터 되게 귀엽더라. 내가 귀여운 표현했어.
다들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가 봐요.
너는 계속 존댓말 썼으면 좋겠다.
우린 말 논다.
그래, 우리 놀게.
98년생이니까.
편하게 할게.
아, 근데 왜 왔냐고요? 근데 니네가 누군지는 알겠는데 왜 온 거야?
아, 왜냐면 우리가 전 우주 평행 우주 연합 이 지형 연합이 있어요.
지형연합.
지형 연합이 있는데
지형연합.
존댓말 하지 마.
뭐야?
반말로 해.
아, 너 래퍼지 알았어.
좀 내려. 좀 내리라고.
지형 연합에서 우주적 회의가 열렸는데 각 우주에 3지형, 4지형, 5지형, 6지형, 1지형, 98년생까지 다 성공을 했는데 이 지구 너 이 지형만 유독 성적이 부진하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만?
우리 회의가 열려서 그 원인을 분석하고 그거를 조금 개선해주고자 각자 우주에서 널 위해 여기 모인 거야.
아,
네가 다 골칫덩어리야 지금.
지형 중에 네가 지금
내가 지금 문제였어? 그러니까 내가 문제라서 니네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였어, 내가 지금?
지형 방해는 아니야. 다만 너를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온 거야.
아니야. 걱정이 돼서 온 거야. 걱정이 돼서.
아,
그래서 우리가 분석을 좀 해봤어.
그렇지.
과연 이 지구의 이 지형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그래서 정말 많은 식습관, 주거 환경, 뭐 환경 오염 이런 거 다 확인을 해본 결과 너의 문제는 인간관계로 밝혀졌어.
인간 관계가 문제라고?
네 주변에 너를 정말 빛나게 해주고 아껴주고 함께할 소통할 수 있는 친구가 없다라는 게 우리가 찾아낸 결론이야.
내 문제가 그거였어?
그거였어. 넌 친구만 있으면 지금보다 훨씬 나처럼 고팡맨, 뭐 고마존 이거 다 할 수 있는데 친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너에게 어울릴 만한 이 지구의 친구들을 추천해 주려고
아,
Yo.
어.
찾아왔어. 다들 이 지구에 대한 조사를 좀 했지?
Yeah, I got it.
내가 여기서
형님 근데 좀 앉아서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앉을 수 있는데 너는 일어나 있어야 돼.
앉아.
너는 안 일어나 있어. 야.
일로 와.
근데 이렇게 다 멀리 떨어져서 어떻게 얘기를 해?
막내 왜 일로 와, 막내. 앉아 그냥. 아니 막내 앉으라 그래.
형이 앉아.
앉아 임마 그냥 빨리 앉으라 그러. 빨리 앉으라.
왜 비호감이야?
아니, 굳이 근데 그렇게 벌려야 돼?
힙합. Yo.
자, 지영아, 이지영, 이지영 들어봐. 일로와, 일로와. 지영 일로와.
어, 나 여기 있어.
어우, 쟤 날라오는 거 봐. 어우, 쟤 날라온다, 날라온다.
자, 뭐가 뭐 누가 누구를 뭐 추천해?
내가 추천을 쫙 해줄게.
어.
이 지구에 너 이지영을 빛나게 해줄 너의 친구 후보 우리가 다 조사를 해왔거든.
Yo, amigo.
자, 첫 번째.
되게 재밌는 형이 얘기해요.
아미고라는 말을 하는 래퍼가 있어?
Amigo.
아미고, 알았어.
Yeah. Yeah. Spanish.
자, 들어봐. 이 사람은 만약에 이 지영과 함께하면 굉장한 음악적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이야.
오.
로맨틱 펀치의 배인혁.
Yeah.
로맨틱 펀치 배인혁이라는 사람이 나랑 가까이 여기 뭐 가까이 사는 사람인가?
니네 지구에 있는 뮤지션이야.
반경 뭐.
요 근처 가까이 살아.
아, 사진 봐봐.
지금 뭐 너 매칭해주는 그런 어플 쓰는 게 아니고 되게 좋은 거야. 이걸로 미팅하려고 하지 말고.
아니야, 사진 얼굴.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다들 조사해왔지?
반대해도 되는 거야?
반대가 어딨어 지금?
아니 이름만 얘기하고 뭐 설명이 없으면 어떡해.
아, 로맨틱 펀치라고 그 굉장한 락킹한 음악을 하는 락밴드야.
분명히 네 인생에 도움이 될 거야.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너무 시끄럽지?
이름이 너무 시끄러워.
그리고
이름이 시끄러운 건 뭐야? 그래?
그러네.
배인혁.
약간 소리 뱉을 것 같고.
육지영, 배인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두 번째로 추천해줄 사람은
왜 나한테 임마.
너가 배인혁이야?
아니야, 아닌데.
너 오지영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Got it, I got it.
가리?
Yeah, I got it.
오.
다음으로 추천해줄 사람은 이 사람은 너의 정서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야.
정서.
아무래도 네가 뮤지션이다 보니까 뮤지션 위주로 골랐는데 우주의 피라는 뮤지션이 있어.
그 전에 왜 혼자만 옷 협찬을 받았어?
아니, 평상복인데?
아, 평상복이야?
우리 집에서 원래 입고 다녔어.
아, 진짜?
내가 지난번에 봤을 때 그옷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자, 지금 자기 혼자 엄청 신경 쓴 것 같은데.
아니, 아까 나 수트케이스 갖고 오는 거 봤어.
나는 우주히피 찬성이야.
왜 어떤 점이? 왜? 어떤 점이?
그냥 찬성이야.
아니야, 우주히피 도움이 안 돼.
왜?
너무 우울해.
아니, 벽을 보고 사과를 해.
아니, 이거 어떻게.
벽에다가 뭐 CD 인사를 하고 있어? 모르겠어. 벽에다 갑자기 막 사과를 제사 지내는 거 같고. 왜 그러는 거야?
이지영 지금 너무 우울해서 밝은 사람이 필요해. 로맨틱 펀치 배인영이 적합하다고 생각해 나는. 야, 그러지?
용기 있다. 래퍼네. 용기 있어.
야, 힙합으로 성공한.
용기 있어.
네, 잘해요.
저 완전 랩 전문.
나 저 형이랑 같이 할 걸. 아, 왜 혼자 해?
네, 아 내라고.
그러면은 비트에 맞춰서 그래.
어.
우주의 피가 안 돼야 하는 이유. 배인영은 돼야 하고 우주의 피가 안 돼야 하는 이유. 디스랩이라도 한번 반박할 수 있을까?
왜냐면 난 이지영의 삶이 답답했어. 요! 못났어 이지영 못났어. 우리 삶이 무슨 낙서 in the 막서 소리 높여 앞서 너보다 잘하면 낙서 이미 시대는 이미 그래서 우리가 왔어. 영원이건 야, 예, 네.
오지영, 앉아봐. 내 얘기 들어봐. 여기 너네 공연장이 아니잖아.
아,
무조건 흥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
어쨌든 내 롤이 힙합 가수라.
왜 벽에다가 사과를 하고 왜 벽에다가 이유를 모르겠는데.
원래 항상 사랑이 많은 것처럼 예, 아티스트.
아, 그렇구나. 근데 너 약간 입술 떨리는 거 왜 얘기하는데 입술 떨리는
어, 랩을 잘 못해.
예.
정신 차려 이지영.
뭘
봐도 괜찮아. 봐도 될 것 같지 않아?
그 다음에 뭐 또 없어?
충분해. 충분해.
또 두 명이야?
아, 그 다음은 나는 사실 이 사람이 강추야. 이 사람은 이 지구에서 꽤 유명해. 사실 히트곡도 좀 있고.
혹시 또 모차르트 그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해봐봐, 해봐봐.
아니야. 데이브레이크라는 팀.
오.
아, 들어본 것 같아.
어, 그래?
들어본 것 같아.
아, 너네 나이 잘 모를 텐데 의외다. 굉장히 어린 친구가 이런 팀을 하네.
아, 굉장히 핫해요.
수준 높은 음악 하거든. 데이브레이크 이원석이라는 친구가 인간미가 괜찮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왜지? 난 그 사람 추천인데.
아, 왠지 그냥 이름만 들어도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야.
그 사람은 옷을 꼼데가르송만 입어.
꼼데가르.
그래.
오늘 나 지금 우리 어디서 아니 익지영아 귀가 빨개졌어.
No, that's not true.
형 편해요?
아니 나는 원래 항상 서서 이야기하는 편이긴 한데 익지 형이 또 이렇게
너도 불편하다 했더니.
진짜 불편해.
아니 원래 우리 우주에서는 이야기할 때 대화할 때는 서서 대화.
아니야, 형 앉으세요.
앉아도 될까?
아, 편한가 봐.
왜 벽한테 벽한테 콩모지를 해?
아니.
그러면 난 다음 사람 추천해 볼게. 괜한 브랜드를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 사람 추천해 볼게.
아, 오케이.
다음 사람은 소란이라는 애가 있어.
Yeah.
나 얘 진짜 강추해.
오.
왜냐면 얘가 음악도 잘하고 생긴 것도 반반하지만 성격이 좋아.
성격이 좋아.
성격이 최고야.
아.
팔방미인이란 말이 있지. 나는 그 말을 꼭 걔한테 붙여주고 싶네.
근데 육지형이 좀 전에 채 했어. 그런 채.
왜 이유가 뭐야?
얼굴 반반하다면서.
그러고 뭐 너는 얼굴에 자신 있냐?
익지영 너무 세게 너네 공연장이 아니니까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어.
알아.
반응을 막 이렇게 호응을 끌어올리지 않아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부담 안 느낄게.
소란 고영배 별로 깔 게 없다.
그럼 걔는 진짜 인간미가 괜찮아. 한 명 추천할게.
아니 잘 모르겠어 누군지. 몰라서 깔 수가 없어.
또 누구 추천해줄 사람 없지 이제.
아, 마지막 한 명 있어.
또 있어?
10cm라는 팀이 있어.
10cm.
얘는 진짜 네가 죽겠으면 연락해보고 아니면 하지 마. 얘 리스크가 너무 많아.
아, 리스크가.
성격이 엉망진창이야. 근데 좀 유명하고 음악적으로는 조금 좀 참고할 부분이 솔직히 있긴 있어. 어떻게 생각해?
너한테 도움이 될 거야.
뭔 소리야? 갑자기 왜 그래? 여태 까다가.
아니야, 10cm 괜찮아.
괜찮아?
어.
익지영 어떻게 생각해?
나쁘지 않지.
Not bad.
왜 갑자기 건방지게 얘기해?
아, 나쁘지 않아.
지금 꼭 어떤 형처럼 얘기해봐. 나 아는 형처럼.
나쁘지 않아요. 좋아, 저도 좋아해요.
그리고 걔는 히트곡이 많아서 너가 히트곡 쓰는데 도움이 될 거야.
네. 야, 삼지형, 너 어떻게 생각해?
나?
너 아는 애야, 너도?
많이 들어봤지?
야, 어떻게 생각해? 추천해? 말아.
아, 성격이 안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많이 좀 왜곡된 진실이고
다리 좀 떨지 마.
사실은 성격도 좋대.
아, 성격 좋아?
도움이 될 거야 너한테.
아, 얼마 전에 연기에 도전했다는 소문 들었어요.
음악자랑 성격 좋고.
그게 아마 아니 그분이 아마 10cm 권정열이라는 사람이 원래 연기를 아예 안 해.
잘못 얘기했어. 네.
그냥 오직 음악만 하는 사람인데 어떤 친한 형이 연극 같은 음악극 같은 걸 하는 게 있어. 거의 게스트로 나간 모양이야.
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어떤 컨셉을 잡아가지고 굉장한 그 난항을 겪었다는 얘기 나도 들었지.
아.
혹시 모르겠는데 너 나중에 혹시 그런 음악극 같은 거 할 생각 있으면 나중에 누가 요정이라는 컨셉 같은 거 갖고 올 애가 있어. 걔랑 무조건 연을 끊어.
절대 걔랑 욕하지 마. 큰일 나잖아.
같이 하면 안 돼. 무조건 연애 끊어라.
아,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알았어.
아무튼 우리가 이 정도 추천을 했으니까 네가 결정은 네 몫이야. 좀 이렇게 좀 알아보고 우리가 어쨌거나 우주적으로 모여가지고 너를 위해서 이거를 다 추려온 거니까 이 사람들 다 괜찮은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과 친해지던가 좀 알아보면 분명히 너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 내가 추천해준 마음은 너무 고마운데 그러니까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솔직히 막 끌리는 사람은 나 미안한데 얘기해도 되나?
하?
한 명도 없었어.
하.
미안해, 얘가 너무 미안해. 여기까지 와줬는데 솔직히 야 미안해. 나는 그런
아니야, 뭐 나도 아닌데 뭐가 기분 나쁜데. 추천이 안 된 것뿐인데.
난 필요 없어 그런 친구.
그러면 이 지구에서는 좀 이 별에서는 친구를 찾긴 좀 그런 것 같고 우리가 여기 노래를 하나 알려줄게.
음. 음. 음.
노래를 알려줄게. 그러니까 진짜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때 이 노래를 불러.
잠깐 근데 언제부터 반말했어?
불러요.
아주 그냥 몸에 뱄네 뱄어.
너무 스무스해가지고 불러주세요.
불렀잖아.
그러면 형님들이랑 나하고 각자의 우주에서 지금처럼 한 자리에 모일게요.
아 그러니까.
이 노래 한번 들어볼래요? 이 노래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
왜냐면 어차피 우리는 이제 우리 우주로 돌아가야 되니까.
아, 이 노래 부르면은 뭔가 나타난다.
우리가 다시 올게.
우리가 함께 하겠다는 거야.
다시 올게.
일종의 신호라고 보면 돼요.
귀여운 일지 형 데리고 다시 올게.
아니 진짜 거짓말이야. 진짜로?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그때는 오지 형은 빼고 올게.
오지영 빼고 오지영이 누구였더라?
얘야.
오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나는 좀 불편하던데. 벽에 사과하는 사람 난 별로야.
나 아까 진짜 욕 먹었어. 저기 저 사람들. 야, 진심으로 욕했어 나를. 야.
어디 벽이 욕을 했단 말이야. 이해가 잘 안 되네.
야.
뭐 혹시나 해서 나도 뭐 얘기하면 뭐 그게니까 이해해줬으면 좋겠네. 벽들이. 이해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해 좀 해줘. 야.
어쨌거나 우린 가야 되니까 이
그래.
어떻게 들려줘야 돼 그걸?
노래를 그 육지 형이 기타 좀 튕겨.
육지영. 아, 취미로.
취미로 배운 기타인데.
근데 육지영 옷 너무 예쁘다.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 얘기를 하든가.
아, 원래 그때랑 똑같은 옷 입고 오는 거 아니었어?
맞아.
자기 혼자 엄청 신경 썼어.
잠깐만 다리 좀.
아.
다시 뒤로 가야 돼.
뒤로 이렇게 서서 부를까? 아니 그렇게 앉아서 말고.
아 이게 위치가 또 있어 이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안 되겠다.
이게 목소리가 아, 맞다.
내가 잠깐 좀 흉내를 낼게.
그래.
지금 우리가 좀 어쩌다 보니까 볼륨이 제각각이야.
그러지.
그렇지.
근데 뭔가 난 항상 벽들이 우리 음악을 듣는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벽들에게 있어서 누구는 목소리 잘 들리고 누구는 안 들리면 좀 곤란하잖아. 목소리 큰 사람은 벽에서 좀 떨어지고 목소리 작은 사람은 벽과 좀 가까워지고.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자, 퍼스트 오지영은 저 끝으로 붙어. 육지영은 여기로 와. 더 와, 더. 그냥 그렇지. 여기 가운데 딱 서고 그 다음에
서면은 좀 가리니까 여기 그래.
그래.
거기 걸쳐 앉을까?
그렇지. 자, 오지영 거기 있고 그 다음이 일지영.
네.
한번 발성 한번 해봐.
야!
요. 자, 한 발만 앞으로 나오고. 그렇지. 그 다음 너 몇 지영이지?
삼지요.
삼지영. 발성 한번 해봐.
야!
일부러 작게 했지. 사진 예쁘게 찍으려고 일부러 작게 했지. 벽들이 사진 찍을 줄 알고.
야! 야!
너는
소파에 앉아.
이지영 발성 한번 해봐.
아.
소파에 앉아. 난 여기야.
너는?
난 여기야.
아, 오케이.
난 여기.
아, 적당하다.
오케이, 좋아.
오지영.
야.
벽들한테 괜찮은 생각인지 한번 물어봐 줄래?
어때, 포지션 괜찮습니까? 오케이. 컨셉을 완전히 잘못 잡았어, 이거.
또 질려거든?
아.
부탁드리면 안 되잖아.
네?
다 할 수 있어. 괜찮아.
잘 들리는데? 아주 잘 들려.
아, 이건 가사 보는 게 아니고 우주랑 통신하는 장치야. 혹시 성의 없다고 생각할까봐 엉덩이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 <laughs> 알겠지, 지영아? 우리가 보고 싶은 이 노래를 불러.
나도 이거 보면서 이렇게 좀 이쪽 뭐 하는지 한번 볼게 나도.
오케이.
시작하십시오, 형님.